자, 마곡 르웨스트의 가장 작은 평형이죠. 1.5룸입니다. 46A 타입인데요. 17평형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자, 보시면 여기, 자, 신발장이 자, 이렇게 수납한 신발장. 이쪽에도 신발장이, 우와! 아, 여긴 팬트리네요. 팬트리. 오, 진짜 요즘 젊은 1인 가구도 뭐 취미생활이 많잖아요. 골프며 뭐 스키며 테니스 뭐 많이 즐기는데 이런 용품들 수납할 수 있는, 야, 팬트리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자, 먼저 주방을 보시죠. 아, 르웨스트의 자랑이죠. 다 빌트인 그리고 무료로 드린다는 거. 자, 먼저 냉장고가 이렇게 빌트인 돼 있고요. 자, 거기다 오븐 그리고 2구 인덕션 있고요. 아, 여기 음식물 처리기 그리고 정수기까지, 네, 모두 빌트인돼서 무료로 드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르웨스트의 장점입니다. 아니, 혼자 살기 너무 넓은 거 아닙니까? 거실이? 야, 여기 보십시오. 그리고 르웨스트의 장점! 거실과 함께 이 발코니도 쓸 수 있다는 거. 여기에 창고같이 쓰는 게 아니라 정말 자기만의 여유 공간을 즐길 수 있는 이렇게 발코니. 예, 이게 무료 면적이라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 이 view 보십시오. 좋습니다. 자, 와, 여러분. 이게 혼자 1인이 쓸 수 있는 방이라고요? 와, 진짜 여기는 럭셔리 하우스입니다. 솔로 지옥이 아니라 솔로 천국이에요. 예, 파라다이스. 오, 이렇게 여유롭게 쓸 수 있는. 야, 이건 1.5룸이 아니라 2룸 이상인데요. 여기 보십시오. 안방에서 화장을 하고요. bathroom이 있습니다. 이거 혼자 살기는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자, 여기는 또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 여기 분리돼 있어요. 네, 한번 붙여주세요. 화장실. 그리고 세면대가 이렇게 있고, 세탁기까지 빌트인. 여기는 이제 월세도 잘 나갈 것 같고, 이 마곡이 또 이 직장인들 수요가 많으니까요. 아, 이거는 월세 받기 너무 좋은 물건 같습니다. 항상 전화주세요.